안녕하세요, star hope입니다. 자, 제사 장, 아예 사 장까지 플레이했죠. 제사 화. 자, 이번엔 시공의 균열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공의 균열은 자, 메인 스토리 사 장을 클리어하시게 되면 오른쪽에 버튼이 하나 생기게 됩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지금까지 랑그릿사 모바일이 아닌 이전 작품이 랑그릿사 일, 이, 삼, 사, 오 편을 직접 가, 아니, 간접적으로 플레이를 하면서 스토리를 볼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자, 처음에 이 편, 랑그릿사 이 편, 그리고 랑그릿사 이의 에린이 제국 쪽으로 간 편, 그리고 랑그릿사 일의 레딘 편, 자, 그리고 랑그릿사 삼의 어, 이름이 안 떠오르네요. 파인애플, 파인애플 편입니다. 그 다음에 이 랑그릿사 사가 끝나면 랑그릿사 오 란디우스 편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중섭에서는 이미 나왔지만 그 다음 작품이 랑그릿사 오 시그마 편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시공의 균열을 플레이해야 될 이유는 이 시공의 균열을 플레이하시면 캐릭터의 전직을 할 수 있는 이제 클래스 랭크업에 사용되는 아이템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클리어하셔서 캐릭터의 클래스를 올리셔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시공의 균열 같은 경우는 업적과 보물상자가 있는데 업적이 이런 식으로 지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무척 많은 보상이 있으니 꼭 이거를 하나씩 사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럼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나중에 클리어 하셔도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혹시 어렵다면 좀 레벨업을 좀 하시고 다시 도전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이 스토리는 랑그릿사 이 편의 에린이 이제 빛의 편으로 간 편입니다. 자, 여기서는 발드만 쓰러뜨리면 문제가 없기 때문에 천천히 가도록 하죠.
行くぞ。行くぞ。行くぞ。全部任せろ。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모션을 제거해서 빠르게 전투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行くぞ。
자, 모션이 없어졌죠.
俺の出番だ。
おらどけ。
行くぞ。俺の出番だ。行くぞ。行くぞ。俺の出番だ。行くぞ。行くぞ。行くぞ。俺の出番だ。ほら、これでも食らえ。
자, 여기서 이제 그레니어 호의로 레온을 처치하시면 골드 티켓 하나 획득이 가능합니다.
我が領地内での勝手な振る舞いは私が許さんぞ。
자, 보상으로 골드 티켓 획득이 가능하죠.
時空の裂け目の中、マッシュ、今すぐ。
자, 이제 클래스업에 대해서 배우게 되네요. 월드에서 영웅을 누르시고 이제 영웅의 정보, 클래스를 누르시면 rank up이 존재합니다. 이 rank up을 하시게 되면 자, 그 클래스를 마스터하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마스터하게 되죠. 마스터를 하시게 되면 새로운 모습으로 전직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매튜는 주인공이어서 이 전직을 모습을 네 개 중 하나 선택하시면 되고요. 저는 비병으로 선택을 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파이터 전직을 진행해 보도록 하죠. 자, 마을 청년에서 이제 좀 검사로 바뀐 느낌입니다.
うーん、クラスチェンジしちゃった。またみんなにご飯をおごらないといけないのかな。
マシュー、あな
はい、先生。おいおい、マシューに置いていかれたくないよ。わかった。
자, 시공의 균열에서 이런 식으로 class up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class up 재료는 여기에 다 포함되어 있고요. 이 일 다시 칠까지 클리어하시면 이 하드 정예 모드가 열리게 됩니다. 정예 모드도 또 다른 class up 재료를 획득할 수 있으니 플레이하시면 될 것 같네요. 기본적으로 메인 이거 그거 클리어 해야 되는 거고, 이런 식으로 난이도 기본적으로 그냥 플레이 해야 되는 거 다시 플레이 플레이 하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시공의 균열은 이런 식으로 플레이를 계속 하시고 얻은 class up으로 캐릭터를 강화해 주시면 될 것 같네요. 혹시 어디가 있는지 헷갈린다 싶으면 그냥 이거 누르시고 여기 보시면 어느 곳에 있는지 바로 이동이 가능해집니다. 다만 아직 전장을 통과하지 않으면 이동이 불가능하죠. 그리고 클리어한 전장은 소탕으로 남은 횟수만큼 이런 식으로 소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또 이제 class up을 할 수가 있게 되죠. 자, 이렇게 시공의 균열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해 드렸습니다. 시공의 균열에서 보상을 챙기시고 class up, 그 뭐, class up 재료를 획득하셔서 그 캐릭터를 강화를 해주면서 이제 어느 정도 시공의 균열로 캐릭터를 강화를 했다면 다시 메인 퀘스트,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면 되고요. 이 메인 스토리를 진행하다 막히면 또 시공의 균열에서 강화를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클리어했죠. 자, 수비를 줬네요. 수비 주면 바로 이거 전직이 되죠. 자, 이렇게 시공의 균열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자, 여기서 혹시 시공의 균열도 메인 퀘스트를 했는데도 막힌다 싶으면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 걱정할 게 없는 게, 이제 제가 천천히 설명해 드릴 거지만 이런 식으로 클리어하게 되면 이제 또 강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컨텐츠가 또 추가가 됩니다. 예를 들면 유대, 여단, 여단 이십오 렙입니다. 훈련장, 자, 지금 칠, 십사 그렇게 돼 있죠. 그리고 장비에 보시면 돌파, 그리고 인챈트까지 여러 가지 방법을 다 알려드려야 랑그릿사를 할 수 있으니 제가 천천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공의 균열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해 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